중학교 1학년 학생들에게 추천할 만한 필독 도서 5권을 소개합니다. 이 책들은 교육적 가치와 재미를 동시에 제공하여 학생들의 독서 습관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완득이 김려령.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로 살아가는 주인공 완득이의 이야기를 통해 성장과 우정, 가족의 소중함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아몬드 손원평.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소년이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성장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감정과 인간관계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마당을 나온 암탉 황선미. 자유를 꿈꾸는 암탉 잎삭의 모험을 통해 자아실현과 용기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. 12살의 부자가 된 키라보도 셰퍼. 경제와 돈에 대한 기본 개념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으로 주인공 키라의 이야기를 통해 경제교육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수학 귀신 한스 마그누스 엔젠스베르거. 수학을 어려워하는 소년이 수학 귀신을 만나면서 수학의 재미와 원리를 깨닫게 되는 이야기를 통해 수학에 대한 흥미를 높일 수 있습니다. 이 책들은 중학교 1학년 학생들이 읽기에 적합하며 다양한 교훈과 재미를 제공하여 독서의 즐거움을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.